꿀단지 업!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래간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어, 빈폴 가방입니다. 칼라가 정말 화사하죠? 예, 베이지 칼라 톤에다가 지금 옐로우 칼라가 약간 포인트를 해서 전체적으로 네, 요런 바이어스 테이핑이 들어간 거하고 네, 요런 손잡이 이런 데가 약간 옐로우 칼라로 들어가서 조금 화사하고 지금 겨울을, 겨울에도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지만 겨울 빼고는 뭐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들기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요쪽 폭이요. 네, 여기 폭은 한 십오에서 십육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바닥 보여드리고요. 옆에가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보시면은 네, 요런 tassel, tassel에도 약간 요렇게 빈폴이라는 네, 로고가 들어갔네요. 그렇게 하고 여기에 로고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네, 여기를 잡아당겨서 요걸로 약간, 어, 넓이를 조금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뒤에도 요런 식으로 해서 네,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 되게 요게 가볍고요. 저 술이 예, tassel 자체가 약간 무게 나가고요. 다른 뭐 가죽치고는 피브이씨 가죽치고는 무거운 스타일은 아닙니다. 가볍게 들을 수 있고요. 요런 손잡이인데 요런 마무리, 예, 요런 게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금속 부분 등 아주 깨끗하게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안에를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죠. 네, 구제 특성상 뭐 오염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오염이 좀 많이 없네요. 그렇게 하고 요거는 가볍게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 네, 제가 한번, 어, 매는 거, 예, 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안 그러면 요렇게 들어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저 파란색 의자가 별로 보기는 안 좋네요. <laughs> 그런데 제일 싸고 경제적입니다. 아주 효율적인 의자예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네, 빈폴 가방은 제가 판매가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요. 빈폴 가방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